인산생 의료의 첫 번째 방식이 이겁니다. 제 병은 제 집에서 제 힘으로 우리 주변에 흔한 자연물의 약성을 활용해서 고쳐라. 왜? 부작용이 없고 독성이 없으니까. 인산 선생이 깨달은 그 이 세상에 아주 큰 이 전 지구 인류에게 인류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이 훌륭한 참 의료의 어떤 진리와 묘방과 신약이 세상에서는 받아들이지 않고 정반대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 노자 도덕경에서도 무위자연이라고 하니까 그 왕도 정치 뭐 정치하는 분들이 이게 뭐 무정부주의로 하자는 얘기야 뭐야 이러고, 노자 도덕경 보면 정반대 얘기 같아요. 그 제8장의 역성의 장 이런 데 보면 수 설리 만물이 부정, 물은 만물을 이롭게 하면서도 서로 다투지 않는다. 고로 기어도 그러므로 도에 가장 가깝다. 그래 이제 뭐 마음은 연못처럼 하고 말은 이제 물처럼 이제 신뢰를 지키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노자의 이야기를 들으면 세상 이야기하고 정반대입니다. 그래서 노자의 그 무위자연설을 의학에 대비하면 이렇습니다. 무위자연, 무의자유. 세상의 의료를 가하지 않으면 자연치유 기능이 작동한다. 이게 히포크라테스 의학이고, 이게 인산선생의 의학이고, 이게 인도의 지바카의 의학이고, 화타편작의 의학입니다. 그런데 지금 현대과학의 의학은 분석과학으로 주로 가기 때문에 미시적으로는 잘 보지만 또 보이는 현상으로는 해결하지만 보이지 않는 곳에 병의 원인이나 이런 것들을 치료하는 것은 아직도 한참 멀었습니다. 그리고 아직도 갈 길이 멀고, 그런데 이미 그것을 완전히 사통팔달로 꿰고 있는 분들의 말씀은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받아들이지를 못합니다. 그 죽염 퍼먹으면 바로 좋아지고 바로 낫고 자기가 알 수도 있는데, 그걸 앞에 두고 얼마나 많은 생각을 하는지 압니까? 이걸 먹어야 하나 말아야 하나, 어떤 놈은 먹으라 하고 어떤 놈은 먹지 말라 하고 어떤 놈은 해롭다 하고 어떤 놈은 이롭다 하고 헷갈려 죽겠네 이래요.
100년 연구해도 알 수 없습니다. 먹어보는 게 훨씬 빨라요. 그래서 옛날 어른들 백문이 불여일견 그러지 않습니까? 100번 듣는 것보다 한 번 보는 게 낫고, 그 다음에 또 미식가들 그러잖아요. 백견이 불여일식. 100번 소문 듣는 것보다 한 번 가서 먹어보는 게 훨씬 빨라 이러지 않습니까? 지구상 의학의 80, 90%는 상업주의에 오염될 만큼 오염됐습니다. 세계보건기구도 무지하게 심하게 오염됐습니다. 그래서 치료제, 코로나19 때 백신 치료제 하는 거 보셨잖아요. 백신이 효과 없으면 효과 없다고 발표를 하지 않고 빨리 2차 맞으십시오 이래요. 백신을 2차 맞으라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어릴 때 한 번 맞으면 평생 가는 게 백신인데 어떻게 만들었길래 그렇게 되죠? 그것뿐만 아니에요. 혈압약도 고혈압약을 만드는 데서 하는 데가 지금 한 30년 전에 고혈압약 판매 회사들 평균 매출 5배씩 다 뛰었습니다. 왜? 전 지구인이 미국인의 30%, 일본인의 35%, 대한민국 국민의 30%가 혈압약을 먹습니다. 혈압이 있어서 먹습니까? 혈압을 만들어서, 고혈압을 만들어서 먹입니다. 그리고 죽을 때까지 못 끊게 만듭니다. 의사들이 그 이론을 말합니다. 저한테 누가 얘기하라면 그래요. 무슨 강아지가 그런 식으로 짖노? 그 개소리는 적당히 듣고 그 죽염을 퍼먹어보면 금방 압니다. 죽염을 정말로 작심하게 1년 동안 퍼먹으면요. 혈압이라고 하는 건 여러분이 칠성단에 빌어도 여러분한테 혈압이란 거 없습니다. 중풍이라는 것도 없습니다. 암이라는 것도 있을 수가 없습니다. 현대 과학의 지식으로 또 어떤 의학 지식으로 인산 선생의 이 뛰어난 의학 이론을 이해하기는 아직도 요원합니다. 그러니까 차라리 여러분처럼 마음을 비우고 귀를 열고 경청해서, 아, 인산 선생님 훌륭한 분이셔. 그럼 거짓말 할 일이 없잖아. 돈 벌려고 사기친 거 아니잖아. 그랬으면 책에 냈겠나. 그러니까 뭐 한번 해보지 뭐. 까짓 거 뭐 조금씩 조금씩 하면 위험하지 않잖아. 해보면 처음에 작은 거 뜨다가 점점점 키우면 아무 문제 없습니다. 어린애도 다 뜹니다. 그 어린애 그 귀 못 들어서 뜬 애도 제가 귀 열리는 거 봤고요. 그런데 그렇게 신비한 의술을 무지와 편견 때문에 못 받아들이고 병으로 죽습니다. 이 현실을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최소한 그 대열에 서지 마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런 바보짓을 왜 합니까? 양으면 어떻고 한의만 어떻고 티베트 의학이면 어떻고 미국 의학이면 어떻습니까? 효과 나고 근본 치료 효과가 있으면 받아들여서 하면 되는 것이지, 그걸 무슨 뭐 이건 되고 안 되고 뭐 지금 그 우리나라 제도권 의사 중에 한 8, 90%는요 지금도 침 놓고 뜸 뜨는 건 미신이라고 생각합니다. 인산 선생님께서 이 죽염을 이렇게 개발해서 이렇게 한 이유가 지금 좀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인류 전멸의 위기가 오는데 여러분에게도 지금 그림자처럼 다가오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살프 다녀갔어요. 누가 갔습니까? 코로나19 다녀갔잖아요. 지금 코로나19보다 100배 무서운 바이러스가 딱 줄 서서 있습니다. 저는 알고 있습니다. 여기 언제 오느냐는 지가 50분 때 옵니다. 예, 언제든지 옵니다. 지금도 이제 곧 옵니다. 그거 왜 오냐? 매일 사람들이 먹고 자기 면역 기능 저하시키려고 노력들 하고 있거든요. 이래 면역력 떨어지고 저래 떨어지고 병원에 가서 항생제 한 번만 맞아도 면역력 엄청 떨어집니다. 보이지 않는 이 소두무적이라고 옛날 어른들이 비결에도 냈는데 대가리는 작고 발은 없고 근데 귀신처럼 다니고 사람을 죽이는데 살인무비라고 했어요. 사람을 죽이는데 수도 할 수 없고 또 비할 수 없이 뛰어난 그 어떤 그 기술을 가지고 있다 하는 게 바로 그게 바이러스입니다. 지금 세균까지는 이 바이러스 세균에서 세균까지는 그거 가지고 대응하는 것들이 나왔는데 바이러스 그 질환들은요, 인류가 속수무책입니다. 뭐 아무 방법을 쓸 수가 없어요. 왜? 바람 타고 다니면서 콧구멍으로 들어가는데 그걸 어떻게 막습니까? 숨을 안 쉴 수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저거는 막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막을 수가 없고 어떻게 하고 백신 개발을 치료 개발한다고 하는데, 그러나 백지장 하나만 뒤집어 보세요. 그거 막는 거 간단합니다. 여러분 오늘 그것만 하셔도 교통비는 뭐 건질 수 있는 겁니다. 그거 막는 방법은 딱 하나입니다. 여러분들의 면역력을 빨리 정상화시켜야 됩니다. 여러분들의 면역력이 정상하면 막는 거는 걱정할 필요도 없어요. 푹 주무시고 뭐 아무 걱정 안 하고 자셔도 됩니다. 왜 그러냐면 면역력이 정상이면 설령 들어와도 바이러스가 죽습니다. 그런데 우리 몸에서 그거 다 대비합니다. 뭐 면역세포들이. 그런데 면역력이 약하면 혹시 잠시 피할 수는 있어도 결국은 그 바이러스의 이 침략에 의해서 이 우선 펜이 이런 데가 다 망가지고, 그 다음에 사람이 이제 죽을 수밖에 없는데 비명에 가는 거예요. 그 비명 행사니까 명이 다해서 가는 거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제가 방해해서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때가 돼서 데려가는 거야. 데려가는 거고, 그 다음에 비명 행사하면 올라가서 좋은 소리 못 듣습니다. 하나님한테 여러분 시큰 가서 앞에 가보세요. 얄마, 너 뭐하러 빨리 지금 왔냐? 그러면 그냥 교통사고 나서 왔습니다. 저기 코로나19 걸려서 왔습니다. 이 자식이 내가 면역력을 다 해서 방어력을 다 줬는데 그건 막 어쨌어? 그리고 막 너 할 일 하라고 했지 누가 막 중간에 이렇게 비명에 오라고 그랬어? 그리고 꾸중 되게 들을 거예요. 아마 빠꾸 시킬지도 모릅니다. 빠꾸 시키면 다행이고. <laughs> 그래서 그냥 이 비명이 행사하는 것을 의료가 할 일입니다. 그 의료가 비명 행사를 막는데 인류 전멸 위기를 막는 것은 의사들이 할 일이 아닙니다. 할 수도 없습니다. 할 역량도 없습니다. 인류 전멸을 막는 것은 그만한 굉장히 밝은 지혜를 가진 사람이 문제를 해결하는 겁니다. 인산 선생께서 제시한 이 정말 신묘한 참의료의 묘방과 신약이 이 인산 선생께서 1986년 6월 15일 펴낸 신약이란 책에 잘 나와 있습니다. 그거 한 번 읽어서는 이해가 금방 안 갑니다. 읽고 또 읽고 한 3번 내지 5번 읽으시면 여러분들이 참의료를 가까이 하고 받아들일 수가 있고, 그것을 생활화해서 자꾸 쓰다 보면 경험이 늘고 해서 나중에 인산선생께서 거기다 적시한 대로 인산생 의료의 첫 번째 방식이 이겁니다. 제 병은 제 집에서 제 힘으로 우리 주변에 흔한 자연물의 약성을 활용해서 고쳐라. 왜? 부작용이 없고 독성이 없으니까. 그래서 부작용이 있는 거는 또 가르쳐줘야 되잖아요. 근데 그 있는 걸 가르쳐준 게 아니라 없기 때문에 가르쳐주신 거예요. 요점은 이겁니다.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시고, 신약이란 책을 읽고 또 읽고 읽고 또 읽고, 또 우리 인산의학이란 월간지를 꼭 다시 한번 처음부터 쭉 한번 보시고, 그래서 인산 선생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나, 이런 병에는 뭐라고 말씀하셨나, 그대로 하게 되면 효과는 굉장히 더디 납니다. 왜? 참 의료가 효과 나려면 근본적으로 해결하기 때문에 몸에서 저 멀리부터 훑어와요. 그래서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리고 마치 효과 안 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시간이 걸리지만 그렇게 효과 나야 제대로 된 근본적 문제 해결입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것은 이 병을 쫓아서 바이러스나 이런 걸 죽이려고 공격하는 공격 파괴 제거를 시도하는 이 의학은 참의료가 아닙니다. 그래서 바이러스 죽지도 않습니다. 죽여도 소용없습니다. 왜? 다른 바이러스들이 수북하게 많습니다. 또 나옵니다. 또 나오면 속수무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방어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 몸의 면역력이 정상이라서 방어를 해야 제대로 방어가 되지. 바이러스마다 다른데 올 때마다 그걸 어떻게 막습니까? 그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미국처럼 국방력이 강하면 쳐들어온 놈 자체가 없어요. 그러면 되는 거지. 그거 뭐 국방력은 빈약해가지고 쳐들어오면 쳐들어갔다고 쳐들어온 놈만 원망해봐야 무슨 소용이 있어요. 뭐 풍신수길가 쳐들어와서 뭐 임진란이 나서 많이 죽었다 뭐 원망하면 뭐합니까? 다른 놈 또 쳐들어오는데. 그래서 우리 국방력이 강하면 문제는 저절로 해결됩니다. 바이러스를 공격하고 해봐야 소용이 없고요. 공격 파괴 제거 이렇게 싸움하는 투병 의료는 참의료가 아닙니다. 효과가 안 납니다. 반짝 효과만 납니다. 그래서 참의료 아닌 것에는 여러분들이 매달리고 의지해봐야 좋은 결과가 안 나옵니다. 그래서 참의료라야 여러분이 믿고 따르고 의지해도 제대로 된 효과가 나옵니다. 인산선생의 의학은 병을 공격하거나 파괴하는 게 아니에요. 면역력을 높입니다. 그걸 인산선생이 뭐라고 표현하냐면 보원해독, 원기를 돋우면서 독을 푼다, 이런 표현을 하셨는데, 그래서 몸의 원기를 돋아주면서 이 독을 풀어주면서, 그래서 인산선생은 감기 처방도 신약책에 영신해독탕이 됐습니다. 제가 그 한 첩 딱 먹으니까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감기 처방도 독을 풀기 때문에 그게 이 감기 바이러스를 퇴치하는 거지, 바이러스는 독이기 때문에 그걸 독을 풀어야 됩니다. 그래서 해독을 안 하면 절대 바이러스 질환 물리칠 수가 없습니다. 바이러스 질환에 가장 효과 나는 거 두 가지만 알려드리고 제가 이야기를 마무리하죠. 그 하나는요, 그 유럽 25개국에서도 직접 썼지만 소금물로 가글을 한 건데 가글을 할 필요 없어요. 죽염물 타가지고 0.9% 해가지고 먹을만하고 간간하게 해서 계속 많이 먹는 게 최고고, 그 다음에 급할 때는 죽염 가루를 엄청 많은 양을 좀 드시고, 그 소금이 이 지구상에서 가장 효과 있는 바이러스 아주 박멸, 전멸시키는 물질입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제가 좋아하는 겁니다. 이게 여러분 중에 좋아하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알코올입니다.
실제로요. 요번에 저기 코로나19 손소독제 에탄올 70입니다. 70% 에탄올입니다. 그 간호사들이랑 다 잘 알아요. 그 에탄올이 술입니다. 그게 알코올인데. 그래서 인산가에 적송자 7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53도, 53도짜리인데 왜? 53은 바이러스를 소멸하는데 힘이 약해요. 효과가 별로 안 납니다. 그래서 적송자 7이 이거는 바이러스 이렇게 요 목구멍에 붙었을 때 넘기면 제 귀에 들려요. 바이러스들이 아우성 치는 소리가. 그래서 저는 이제 바이러스가 목구멍에 붙어서 목이 콱 잠기면 방법을 순간 고민해요. 알코올로 처리를 할까, 소금으로 처리를 할까. <laughs> 이러다가 제가 술을 좋아하니까 술로 처리한 경우가 많습니다. <laughs> 그래서 처리하면 목이 뜨끔뜨끔하고 이게 넘어가면서 좋잖아요. 그 다음에 뭐 한 10분 뒤엔 또 기분도 엄청 좋고 하니까. 그래서 이 정말 그것을 치료하는 약이 되는 물질을 정확히 하는 것만 해도 약사들이라고 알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인산선생의 가르침에 따라서 이런 것들을 알면 실제로 여러분들은 훌륭한 이렇게 하는데 이 병마를 물리치는 훌륭한 그 전사가 되는데, 인산생의학은 그래서 병마를 공격하지 않고 병과 싸우는 투병이 아니라 양생입니다. 생명력을 길러서 우리 몸 안의 면역력이 병마를 물리치도록 하는 이런 것이기 때문에 인산생의학은 이게 천년만년이 가도 변하지 않을 참의료의 이 이론이고 처방과 약입니다. 이런 물질들도 계속해서 나옵니다. 왜? 자연물이니까. 오리도 계속 갈 것이고요. 오이나 뭐 저기 마늘이나 이런 것도 마찬가지고, 다만 유황을 뿌리고 해서 토양을 잘 해서, 왜냐하면 대한민국의 토양 미네랄이 거의 고갈됐어요. 그래서 웬만큼 심어서는 약이 잘 안 됩니다. 그래서 그 미국도 일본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래 토양 미네랄 고갈로 우리가 먹는 곡식, 채소, 과일의 미네랄이 결핍돼서 이걸 오래 먹은 사람은 결국 면역력이 저하되기 시작하면서 위험합니다. 그래서 이걸 보충하는데 이걸 오액단 먹어서 보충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죽염을 식생활에서 늘 먹으면서 여기에 저절로 보충이 돼야지, 그냥 죽염에 들어가지 않은 그 곡식, 채소, 과일은 미네랄이 없는데, 곡식, 채소, 과일에 미네랄이 없는데 여러분 몸에 그 중요한 작용을 하는 미네랄들이 어디서 보충될 수 있죠? 그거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인류 전멸을 막기 위해서 인산생이 그 미네랄 보충을 해야 되는데 미네랄 보충을 하려면 그거 어떻게 합니까? 방법이 없어요. 아무 방법이 없습니다. 곡식, 채소, 과일이 없고 우리 몸에 없는데, 그래서 해양 미네랄로 보충을 하는 겁니다. 토양 미네랄 고갈로 인한 문제를 해양 미네랄로 평상시에 음식을 통해서 보충하면 미리 막을 수가 있고, 그게 결핍되면 왕창 먹으면 됩니다. 그래서 또 이 죽염 인산증 세 가지 네 가지 말기암 환자한테 죽염 퍼먹어 이러면 하루에 몇 그램씩 얼마 먹을까요? 배 터지게 먹어 이러시거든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집에 불이 나는데 소방관이 호수 가지고 불 끌어왔어요. 그 집주인이 나와서 소방관, 이 정도 불에는 물을 몇 cc 부어야 불이 꺼집니까? 이거 물어볼 필요 있습니까? 확 들이부어서 꺼지면 그냥 안 뿌리면 되지. 지금 그 불량보다 더 심한 건데 그 몸의 미네랄 결핍 때문에 지금 사람이 곧 죽게 생겼는데 왕창 죽염을 그냥 막 들이붓고 삽이 있으면 삽으로 퍼놓고 이래가지고 해결이 됐으면 이제 된 거예요. 살아난 거예요. 그러면 안 먹으면 되지. 그걸 가지고 꼭 물어볼 거나 안 물어볼 거나 다 물어봐요. 그러나 여러분들은 하여간 이미 그런 것들은 다 이제 마음으로 경청하기 위해서 오셨으니까 오늘은 제가 아무리 빨리 말해도 여기까지밖에 말씀 못 드리겠네. 그래, 앞으로 여러분들 120세가 자연수명이니까 자연수명 이상을 건강하게 행복하게 누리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